13. 도형의 이동 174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. 예, 원의 x는 0 이하, y는 0 이하인 부분과 이 부분을 각각 x축, y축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여 생기는 모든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우선 원을 봤더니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2라는 직선으로서 중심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인 원이네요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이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축, y축, 중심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에요. 자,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야. 루트 2는 어떤 길이냐면 1대 1대 루트 2. 예, 요 원은요, 바로 요 원점을 지나는 원 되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를 대략 알았으니까 선생님이 그림을 좀 그려볼까? 예, 어우, 그리기 힘들어, 원은. 예, 이 원은 이렇게 생긴, 예, 못생겨도 봐주기 바래요. 자, 요렇게 생긴 원이다. 그나마 좀 잘 그리려고 보조선까지 그렸는데, 자, 예, 원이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원에 x가 0 이하인 부분, 이 부분 되겠네요. Y가 0 이하인 부분, 이 부분 되겠네요. 즉, 몇 사분면을 말하고 있습니까? 3, 4분면을 말하고 있어요. 4부분면과, 예, 3, 4분면, 제3, 4분면. 그래, 3, 4분면에 해당되는 부분을 한번 이렇게 빗금을 쳐야지. 그런데 이 부분을 X축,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답니다. 자, 얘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요렇게. 자, 얘를요, 다시 Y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요렇게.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요렇게 생긴, 예, 똑같이 생긴 네 부분이 나와요. 자, 이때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바로 요, 네, 네잎클로버처럼 생긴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 나왔네요. 그럼 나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이거 하나만 잘 구해가지고서는 4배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 녀석을 어떻게 구할까 봤더니 지금 얘는 이렇게 생긴 도형이거든.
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생긴 도형을 구하는 방법은 공식은 배운 적이 없어요. 자, 그러면 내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공식을, 형태를 가진 요런 녀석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? 분할하셔서 구하시는 겁니다. 어떻게? 내가 구할 수 있는 녀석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얘 요렇게 나눠버려. 그러면 여기에 뭐가 나와? 반원이 나오고요. 여기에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. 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다. 자, 반원 넓이, 즉 반원 넓이 더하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. 요 넓이를 어떻게 주면 돼? 더한 걸 4개나 가지고 있으니까 앞에 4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구해봅니다. 4에다가 반원은요, 2분의 1 파이 r의 제곱이겠지? 원의 넓이가 파이 r의 제곱이니까 얘는 2분의 1 파이 r. 반지름 여기에서 몇이라고 했어요, 선생님이? 루트 2입니다 라고 했어요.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직각 이등변 삼각형. 요 길이 몇이니까 딱 보니까 요거 요만큼이 1이지. 그런데 다시 요만큼이니까는 몇이에요? 2예요. 2대 2대 2 루트 2인 2입니다. 1 아니고 2예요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요렇게 적어 놓을 수 있을 거예요. 풀어봅니다. 2하고 루트 2의 제곱 서로 약분되고 2하고 2 서로 약분돼서 요렇게 계산하면 4파이 나오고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8 나오네요. 그래서 정답은 4파이 플러스 8 되겠습니다. 정리하시고요. 예. 175번도 얘랑 어때? 똑같은 문제입니다. 넘어갈 거예요. 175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설명 듣고 똑같은 문제니까 175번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